안녕, 플로버. 오늘 플로버 공지사항이 있어요. 아홉 시에 가야 돼요, 지금. 오늘 쿠로미라고요? 쿠로미가 뭐더라? 쿠로미 닮았다고 팬분들이 많이 하셔서 봤는데 또 기억이 안 난다. 팬미팅 턱선이라고? <laughs> 아, 컴백까지는 아니고 팬미팅 턱선이야? 갸루피스 해달라고. 나 갸루피스 배웠어. 이거 뭔지 몰랐는데 이렇게 하는 거더라고. 코가 말랑말랑해 보여요. <laughs> 저 코가 진짜 말랑해요. 보통 여기 끝이 조금 뼈가 있잖아요. 제가 진짜 뼈가 없어요. 그래서 메이크업 쌤들이 여기를 이렇게 메이크업 해주시다가 이렇게 톡톡 쳤는데 여기까지 돌아가서 되게 놀래하시더라고요. 저는 제 코밖에 안 만져봐서 몰랐는데 다른 사람들 코를 만져보니까 여기가 뭐가 뭐가 있더라고요. 전 귀도 말랑말랑하고 되게 귀도 이렇게 막 잘 접히고 손가락도 이렇게 다 접혀요. 뭐 뼈가 다 말랑말랑한가 봐. 그치? 자꾸 나 외널사라고 뭐라 그래. 나 오른쪽, 오른쪽도 보여줄게. 이렇게 됐어? 정면으로 갈게요. 아니, 얼마 전에 증명사진을 찍었는데 이제 그 여권 그게 만료가 돼가지고 제 다시 찍었는데 제가 약간 오른쪽 얼굴을 왼쪽 얼굴을 많이 쓰니까 저도 모르게 이제 사진을 찍으면 이게 정면인가요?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 근데 제가 자꾸 이렇게 했나 봐요. <laughs> 그래서 아니 정면을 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면을 보고 있는데요? 그랬는데 왼쪽으로 틀어졌다고 이렇게 해야 된대요. 근데 체감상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제가. 난 자꾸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정면이라는 거야. 그래서 저 정면 맞아요? 이랬는데 내 체감상 이쪽인데 정면 맞대. 그래서 아, 알겠다고 하고 찍었는데 진짜 정면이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특징이 서연이랑 같이 찍으러 갔는데 고개를 자꾸 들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체감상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나는. 근데 이제 직업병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사진을 찍을 때 당기는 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laughs> 계속, 계속 들어달래. 난 체감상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자꾸 맞대, 그게. 그래서 찍었는데 정면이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하고 싶은 머리색 있냐고? 지금 좋은데? 아니면 조금 더 밝은 갈색 정도? 탈색을 하고는 싶은데 제가 붙임머리도 거의 막 삼, 사 년째 하고 있고 이래서 두피 건강을 생각하면 크게 하는 거 좀 힘들 것 같아요. 쌩얼도 이쁘다고? 쌩얼이 아, 아닌데 지금 렌즈까지 꼈어. 풀 메이크업 아이라인 보면서 지금. 아니요, 다래끼가 났는데요, 여러분. 여기 콩이 생겨가지고 메이크업 쌤들이랑 이름도 정해졌어요. 콩이. 같이, 같이 키우고 있어요, 지금. 비염 때문에 부으면 콩이가 같이 커지거든요. 그래서 아이라인을 이쪽만 엄청 두껍게 그렸어요. 쌤들이 딱 붓고 가면 챙이 콩이가 많이 커졌네? 이래. 그러면 아, 아 콩이가 콩이 언제, 언제 없어져? 이러면 아, 몰라요. 같이 키우고 있어요. 콩이랑 이별하라고? 너무너무 이별하고 싶어요, 여러분. 제가 진짜 다래끼가 잘 나거든요. 한 분기당 하나 한 번 무조건 나요. 그러니까 적어도 네 번은 나요. 제가 다래끼가. 나면 또 끝장을 봐요, 얘가 막. 웬만큼 커지는 게 아니고. 진짜 여기까지 막 눈 진짜 이렇게 될 때까지 다래끼가 나요. 근데 또 병원 가면 째야 돼. 너무 심하게 나서. 무서워서 안 가요. 붙임머리 할 거냐고 이번에? 안 할 것 같은데. 제가 이 길이가 좋아서 원래 단발을 진짜 싫어했는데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생각보다 이 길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니면 아예 짧게 잘라볼까? 어때요? 와, 히메컷 같아. <laughs> 와, 단발 같아. 어때? 좀 안 어울린다. 너무 짧은 단발, 그쵸? 이 정도 어때? 괜찮은 것 같아. 짧게 잘라볼까? 지금 레이어드 컷이어서 한번 자르는 걸 고민해봐요. 중단발 잘 어울린다고? 고마워. 나도 좋아. 근데 노래가 언제 꺼졌지?
푸른 빛이 꿈은 그대를 찾아서
이거는 야간 비행이라는 노래입니다.
난 지금 어딘가로 야간 비행 차가운
바람을 타고 날아가. 호텔 스키 타도 되냐고?
해가 뜰 때쯤 내 힘이 사라진대도 그대 찻잔에 띄워놓고 싶은 아무도 모르는 그곳을 찾아서
타요. <laughs> 허락해줄게. 아무도 모르는 그대 몰래 떠나는
나만의
이 노래 너무 좋아해. 이런 컨셉 해보고 싶어요. 저는 약간 아련한 느낌.
이제 내 사랑은 단번에 바로 알 수가 있게 헷갈리지 않고 반드시 알아볼 수가 있게 이제 난 그 사람이 누군지.
너무 좋아. 승희 선배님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저는 진짜 연못 같아요. 엄청 맑고 깨끗하고 제가 가질 수 없는 목소리라서 그런지 제 약간 워너비 보컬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깨끗하고. 아이들 분들 이번 신곡 너무 좋아요. 멤버들이랑 나오자마자 <gasps> 박수 쳤어요. 이거라고. 너무 좋다고. 우와, 되게 가사가 <gasps> 썩은 내 나는 향수나 뿌릴 바엔. 멋있다. 멋있다. 그니까 완전 쎄. <laughs> 우리 가사에서 찾아볼 수 없는. 우리 가사는 늘 사랑해, 고백해, <laughs> 소중해. 우리 느낌. 이런 멋있는 느낌 좋군. 사정없이 씹으라고. 완전 반대야 우리랑. 너무 멋있어요. 우리도 세게 가보자고? 안 돼, 우리는. <laughs> 우린 사랑해야지. 라라라라라. 진짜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요, 멤버들이. 라라라 하루 종일. 진짜 한 명이 하잖아? 다 같이 해, 이거. 열정 너구리를 필두로 <laughs> 세게 가자. 너무 웃겨. <clears throat> 엄마가 카톡 왔어. 우리 딸 이쁘다 오늘도. <laughs> 고마워 엄마. 아이고 장모님이래. 저희 엄마가 이제 브이앱을 보는데 자꾸 댓글에 장모님이라고 한다고 엄마가 이해를 못한 거지, 엄마가 이제. 근데 엄마 보고 하는 말이라고 그러니까 아니래. 에이 아니야 이러는 거야. 근데 아니 엄마 보고 하는 말이라고 그러니까 내가 왜 장모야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나랑 결혼하면 엄마가 장모님이니까 그냥 장난치는 거다 팬들이 이랬는데 엄마가 어머 막 이러는 거야. <laughs> 너무 웃겼어. 강한 부정이래. 엄마는 제가 결혼 안 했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엄마랑 살았으면 좋겠나 봐. 오십구 분이야. 불러봐. 잘 가. 안녕. 너무 짧겠다, 그치? 재밌었어. 또 만나. 안녕.